예, 안녕하세요. 두방생들 디씨입니다. 자, 오늘 음, 톡방에, 오픈 톡방에 음, 삽입 시 널링 넣는데 많이 물어보거든요, 여러분. 아, 이걸 제가 강좌를 안 만들어놨네요. 어. 컨텐츠 라이브러리를 여러분 안, 초반에 안 까셨으면 이미지 파일이 없으면 얘네들이 쉽게 말하면 bump map으로 넣는 거예요. 한마디로 검은색이 안 튀어나오고 흰색이 튀어나오는 거죠. 어, 저거는 제가 옛날에 널링 강좌할 때 맥스로 설명드렸죠. 어, 근데 분명히 bump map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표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렇다고 이제 이렇게 견본 크기를 작게 해도 안 나올 때가 있죠. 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요. 예를 들어서 볼게요. 자, 얘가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있는데 분명히 널링을 넣었단 말이죠, 제가. 어, 분명히 널링을 넣었는데, 음, 리, 리 패턴에 보시면 널링을 넣었죠. 어, 널링도 넣었고 크기도 작게 했는데 안 보이죠. 어, 요거는 옵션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안 해서 그래요. 도구에 보시면 프로그램 옵션 설정 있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색상이 아니라 화면 표시 가보시면 요거 응용 프로그램 설정 사용을 체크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죠. 이제 저를 따라 하셨으면. 어. 설정에 가보시면 이렇게 이제 ambient 그림자는 여러분들은 켜지 마세요. 한마디로 저기 은은한 그림자예요. 한번 좀 실사같이 보이는 은은한 그림자 지는 건데 사양이 안 좋으신 분들은 꺼버리시고요. 음. 그 다음 텍스처를 켜셔야 돼요. 텍스처가 쉽게 말하면 매핑 파일이거든요. 얘네들은 매핑 파일이에요. 그래서 텍스처를 켜셔야지 보여요. 확인한 다음에 적용, 음, 닫기 해보시면 안 보이죠, 여러분. 요거는 다시 껐다가 다시 열어보세요. 어, 파일을. 음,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널링이 아주 예쁘게 잘 보이시죠? 어. 자, 이렇게 해서 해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